세상의 모든 사람은 조금 어려우면 좌절해버려요. 길 가던 아이가 넘어졌어요. 자기 힘으로는 일어날 수 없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좌절할 수 있지만 우리는 좌절하지 않아요. 왜? 내가 부르짖고 기도하면 뒤에서 나를, 내 눈에 안 보이는 그 하나님의 손이 일으켜 주기 때문에 일어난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런 거예요. 그 힘으로 사는 거예요. 그 힘 때문에 지금까지 살아왔어요. 여러분, 조그마한 사업을 할 때라도 어려움이 많은데 군포에 와 사십오 년 동안 천막 치고 목회하는데 왜 위기가 없었겠습니까? 그때마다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기도하면 분명히 어려운 일 당할 때는 위로자가 나타나고, 내가 넘어져 쓰러져 있을 때 꿈으로 환상으로 깨우쳐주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저만 그러겠습니까? 여러분에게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믿습니까? 목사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잖아요. 우리 모두의 하나님. 좌절하지 마라. 좌절하다가 보면 몸 버려요. 지난 주간 설교에 그런 말을 했지요. 젊어서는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부와 명예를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했지만 나이가 들면은 부와 명예를 헐어서라도 건강을 유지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인간이 가는 길이라고요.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걸어갈 수 없는 상황이에요. 삼십팔 년 동안 지금 있는 거예요. 그런데 걸어가라 그랬, 그랬더니 순종했더니 그 사람이 나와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할렐루야. 이런 겁니다. 우리도 삼십팔 년 동안 환경과 인간의 이성에 붙들려 가지고 맨날 자기 수준으로 살았다면 오늘 이 시간에 믿음으로 한번 일어서 보시고 환경에 붙잡힌 마음을 확 열어서 하나님 바라보면서 찬송하고 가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무엇을, 무엇이 안 되고 있나요? 저는요, 사랑이 없어요, 건강도 없어요, 돈도 없어요 하기 전에 아, 내가 사명을 잃고 있었구나 한번 생각해 봐요. 아버지의 사명, 자녀의 사명, 아내의 사명, 남편의 사명, 목사의 사명, 장로의 사명, 권사 집사의 사명을 잃고 있지 않은지 살펴봐요. 나는 건강이 없어요 라고 하는 것보다 육신적인 건강도 건강이지만 나의 영적 건강의 상태는 어쩐지 한번 보시라고요. 밥을 못 먹으면 육신이 허약해지잖아요. 내가 과연 영적인 건강, 하나님의 말씀을 음식으로 삼고 일어나고 있는지, 뭔가 명예나 물질 이런 걸 얻기 위해서 붕 떠 있진 않는지, 절대로 떠 있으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돈이 없다고 하기 전에 내가 자족하고 있는지를 살펴봐요. 자족하고. 우리나라에서는요, 저 아프리카에 비하면 우리 엄청 잘 사는 나라입니다. 한 독일 신부가 백 년 전 천구백이십오 년쯤 돼서 우리나라의 그 살림 사는 모습을 촬영한 게 있어서 그거 유튜브로 제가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할아버지들이 보면은 담뱃대 이렇게 해가지고 해가지고 퍽퍽하고 간 쓰고 이렇게 하는 걸 봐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건요, 얼마 안 됐습니다. 그런데 그때 일을 보면서 야, 옛날 일이다. 양, 뭐, 양말이 어디에 있습니까? 신발이 어디에 있어요? 맨발로 다니는 거예요, 맨발로. 신발은 한 켤레 부모님이 사주면 그거 집 운북에 이렇게 보관해 놨다가 다음날 아침에 그것이면은 아, 날아갈 것 같은 그런 생이고, 흙집에도 살고 움막집 같은 데 살았잖아요. 거기에 비하면 자족한, 아무리 가난해도 그때 비교되겠습니까? 돈이 없다, 못 산다 생각해. 아, 내가 자족을 못하고 있구나. 과거를 잊어버리고 있구나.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피땀 흘려서 오늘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그에 대한 수고도 모르고 있었구나 생각한다면 햄버거 하나 먹을 때마다 감격하고 먹고 라면 하나 먹을 때마다 감격하고 먹게 될 거예요. 자족을 배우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는 사명을 잃고 회개를 잊어버리고 성령 충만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것을 세상에 없는 것으로 자꾸 가지 마라. 베드로의 사명은 어떤 사명입니까? 바다에서 고기 잡는 사명에 머물지 않게 하고 위해서 예수님이 찾아간 거예요.
베드로의 사명은 뭔 사명입니까? 너가 바른 고백을 했으니까 교회를 세우라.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 고기 잡는 거기에 만족하게 버려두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그러잖아요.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베드로에게는 옛날로 돌아가서 그렇게 고기 잡아서 사는 그게 버려두지 않았어요. 이미 너는 교회를 세우는 사명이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었잖아요. 예수 믿다가 다시 힘들면 세상에 가서 옛날 방법대로 한번 살아보려고 해보세요. 힘듭니다. 차라리 하나님께 기도해가지고 물질적으로나 영적으로 해결받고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는 누림이 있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허락하신 복은 만선 이상의 은혜의 순종을 통해 기적을 체험하는 거예요. 기적을 체험하는.